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코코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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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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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네, 여러분, 이번에는 뭔가 스킨이 다르지 않나요? 이번엔 사실은 디디와, 디디가 코코 스킨과 디디 스킨을 두 개 모두 어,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바꿨어요. 크리스마스 특집 스킨 어떤가요? 아!
실수.
봐봐요. 지금 이게 아니 그만 좀 해.
실수.
이게 지금 디디 스킨이고요. 이게 코코 스킨이에요. 쭉 돌아볼게요.
모자 씌웠냐, 왜?
크리스마스 모자는 나도 있어. 누나 지금 뒤쪽 보면은 누나 크리스마스 모자 있어. 엄청 귀여워.
내 스킨이라도 귀여워보자. 아이. 자, 그럼 생존 시작.
와, 저 나무 내 거야. 아니 근데 누나 있잖아. 우리 야생 협동 야생이야?
어.
뭐 항상 협동했으니까.
하.
아, <laughs> 우리 내가 먹었죠? 아, 겹쳤어. 옛날에 비코니가 빅민 거 굳이 자기가 캐겠다고 비콘, 빅민 캐고 있는 거.
왜 뭔데 나갔지?
음. 와, 이 누나, 우리 나무 위에 집 짓자.
나무집 이번 주제?
어, 이 나무 진짜 굵거든? 내가 나무, 내가, 내가 지금 저기 나무로 가는 다리 만들어 놓을게. 육지로 가는. 오케이? 누나가 나무집 지어. 사다리도 만들고 해서.
응.
그 나무 캐면 안 되는 거 알지? 그게 왜가 좋, 왜 좋냐면은 뭐 거미는 올지 몰라도 웬만한 몬스터들은 다 보호해주고 그러거든?
단지 올라가는 게 짜증나는 거.
아니 옛날에 우리 디, 우리 키키랑 동동이랑 다 같이 생존할 때 거기도 우리 이 층 집 있는데, 아, 거기 우리 되게 많잖아 집. 이 층 집에다가 다른 숙소나 그런 것도 두 개나 있고. 근데 우리는 그때 누나 나무 두 개를 이으자.
이 두 개?
어, 우리 옆섬까지.
여러분, 내가 흙을 좀 캐와야겠어.
지금 내가 집으로 가는 길을 내가 지금 만들고 있거든?
난 임시로만 이렇게 임시로만 해놓겠어.
나도 다리 임시로 만들어놨음.
이렇게 하고 비켜봐.
아우, 알았어.
해주고 여기 일단 내가 빠르게 내가 또 이렇게 해서 사다리부터.
아! 나는 그럼 뭐 해와? 아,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몬스터 사냥인데 평화로움이네? <laughs>
하, 너 나무 좀 더 캐.
나무? 오케이! 왜 사다리 만들게? 우리 나무 캐면 안 되나, 절대?
음, 근데 좀 캐고 싶어진다.
나 지금 나무 세 개 있는데. 어, 열선 진짜 뜨겁다. 우리가 지금 차 안에서 영상을 찍는 거라서요. 약간 차 소리도 나고 음악 소리도 나고. 브금, 브금. <laughs> 자체 브금.
득음 좋아.
뜨근뜨근뜨근. Like, like.
라이크
어, 더워. 열선 껐는데 더워. 지금 전 영상 보시면은 라마, 라마라는 친구가
비상사태. 집에 거의 다 왔음.
왔을 거예요. 그러면 영상 멈추고 집에 들어가서 다시 찍으면 되지, 더.
그건 싫은데?
끊어버릴 거야?
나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난 그냥 도착하면 끊을 생각이었는데.
에이. 지금 또 못 찍고 끝나게 생겼다. 아, 나 집에 가서 더 찍으면 안 돼?
어.
집에 가면 아예 끊고 그 다음으로 안 찍을 거야?
이따가 시간 되면 한 번 더 다시 이거 찍지 마.
뭐야, 나 사다리 왜 만, 나 나무 왜 캤어?
왜?
사다리 만들어?
응, 응, 아니.
반대편 나무 만들게. 아, 응?
윤호.
디디에요, 아줌마.
비상사태.
왜?
아니구나, 아니. 그냥 오지마, 저리가.
잠만, 잠만, 내가!
쏘리.
아, 바다 진짜 깊단 말이야.
뭐, 근데 약간이고.
이렇게. 다리 만들어, 더?
응?
다리 제대로 만들어?
응.
끝, 제대로. <laughs> 오늘 수영하는데 빨, 팔 빠지는 줄 알았어.
나 지금 속 안 좋아.
나 집 가서 진짜 더 안 찍을 거야?
아니, 시간 되면 더 찍을 거라고. 나 집에서 씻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간다.
응.
근데 좋아.
나 근데 집 다 망가졌는데 이거 다 수리할 거지, 누나 다시. 다 부사졌네.
엄마 집에 와서 좀 자요, 씻고.
실습하고 시간 남으면 더 찍는다고? 자, 그러면은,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편에서 만나뵐게요. 오늘은 영상이 되게 짧네요. 육 분밖에 안 됐어요. 우리 기본이 십 분이었는데. <laughs> 네, 그럼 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야생에서 처음으로 나무집 만드는 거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하나, 둘, 셋.